네, 안녕하세요, 에스 여러분. 따블포인트 남정은입니다. 에이더와 함께하는 테린이 고민상담소 진행하고 있고요. 소개 간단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주에서 온 일 년 십 개월차 테린이 박현선입니다.
오늘 포핸드, 포핸드가 어떤 게 고민이세요?
저는 스윙이 좀 매끄럽지가 못해서 게임을 하거나 할 때 거리감이나 이제 힘 조절 이런 게 잘 안 돼가지고 좀 아웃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좀 그거를 많이 배우고 가, 가고 있어요.
네. 네. 음, 약간 코트장에 안 들어가고 아웃이 많으신 거네요.
네.
그럼 일단은 보면서 제가 <laughs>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일단은 먼저 쳐볼게요.
네.
어. 이 라켓이 너무 힘이 받을 때 일단 고정이 안 되거든요.
네.
손가락 어디 힘을 많이 주세요?
원래는 여기 줘야 되는데 여기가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 그러니까요. 그래서 헤드가 계속 흔들려요.
맞아요. 네.
지금 짝 맞았을 때 받쳐주려면 어느 손, 손이 밑에보다는 이 위에 손들이 더 고정이 돼야 여기가 제가 밀어도 조금 힘 줘보세요.
맞아요. 예. 음. 음.
일단 이 맞을 때 이 헤드 고정이 돼야 돼요. 라켓이 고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가면은 다 흔들리면서 가고 이게 제일 문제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검지를 안정감을 높이면서 살짝 이렇게 총을 건다고 생각하고, 그쵸?
네.
살짝 띄어서 잡고 힘을 내려면 일단 스윙 스피드가 높아져야 되는데 지금 일단 얘가 안 버텨지니까 스윙도 자신이 없으세요.
음. 네.
일단은 얘를 조금만 고정시켜서 너무 그리고 깍지지 마세요. 그냥 받칠 때만 얘들이 힘을 조금만 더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봤을 때만. 아.
일단은 그것만 해볼게요. 라켓을 네. 조금만 더 받쳐지게 스윙. 이렇게 하나. 그렇죠. 그 정도는 받쳐줘야죠. 자, 둘. 그렇죠. 지금 정도. 자, 여섯. 다시. 지금도 고정 안 됐죠? 일곱. 그렇죠. 쭉 돌 때까지 계속 고정. 그렇죠. 그 정도 고정돼야 돼요. 지금 그리고 한 번씩 보면 돌아서 여기 끝부터 나올 때가 한 번씩 있어요.
음.
어, 일단 임팩트가 그렇게 잘못 맞을 때 보면 다운이 돼서 나올 때는 이쪽 그립 쪽부터 더 끌고 나온다고 해야 임팩트가 이렇게 조금 더 고정이 돼요.
아, 잘못 맞고. 네. 아, 여기를
끝에 나오니까 자꾸 이런 느낌으로 맞아서 백스윙이 많은.
아.
그리고 아까 손가락 버텨서 앞스윙까지 돌린다 생각해 보세요.
네. 네.
둘. 그렇죠. 방금처럼 안쪽으로 한 번에 들어가세요. 스윙. 다시 셋. 이게, 이게 안 버텨진 거. 임팩트. 다시 다시. 오, 요것도예요. 셋. 그렇죠. 방금 나이스. 그거 유지. 넷, 여섯. 그렇죠. 방금 잘 던졌어요. 일곱. 그렇게 하고 스윙을 조금 더 자신 있게 끝에서부터 쫙 돌아 나가셔도 돼요. 그리고 아까 거리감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하다가 한 번씩 멀리 잡혔는데 똑같이 칠라 그러면 멀어져요, 공이.
음. 음.
제, 저희가 여기서 칠 때는 몸을 이 정도만 써도 돼도 빠지는 공이 있을 때도 이렇게만 치려 그러면 힘들어요.
네.
저희가 가는 방향 쪽으로, 자, 빠진 공이 치시면 이런 느낌으로 체중이 이쪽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만 잡으면은 빠지는 공 치기가 힘들어요.
아, 네. 몸을, 아, 아, 아,
그래서 조금 공이 멀다 싶으면 여기에서 고정하려고 하지 말고 그쪽으로 조금 더 돌아 떨어지셔도 돼요.
좀 더 체중, 아, 네.
몸통 회전이. 여기서 잡으셨으면 헤드를 이쪽 안쪽으로 놔보세요. 안쪽으로.
안
앞으로 너무 밀려고 하지 말고 딱 맞췄으면 최고 안쪽으로 헤드를 돌린다고 생각해보세요.
밀고, 아, 아,
셋, 넷. 그렇죠. 방금 나이스요. 방금. 다섯. 오, 지금, 지금. 아까처럼. 일곱. 다시. 또 밀린다. 안쪽으로 확 돌려요. 그쵸? 공 맞았으면 안쪽으로 훅 돌리세요. 이게 아웃되는 공이 많은 게 거기에 안 걸리니까 공이 안 떨어져서 그래요. 어, 우리가 헤드를 안쪽으로 돌려줘야 공이 가다가 스핀 먹어서 떨어져요.
아, 걸리게끔. 네.
나, 그렇죠. 방금 나이스요. 옆에 더 보고 어깨 턴해서. 자, 요런 거. 방금 뭐라는데 이쪽으로 못 빠져주니까 또 제가 살짝만 빠지게 해줘볼게요. 빠졌어. 어떻게? 다시, 다시.
안 되겠다!
자, 거기서 없어요. 빠졌어. 다리. 다시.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치려고 하니까 자꾸 멀어지는 거 조금만 더 빼도 돼요.
음,
이런 느낌으로 와서 요렇게 써주셔야 돼요. 이쪽으로 안 붙어지니까 자꾸 공이랑 멀어지는 거예요.
발을 더, 음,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붙어주셔야 돼요.
아,
내가 뛰어가는 방향으로 각을 좁히면서 들어오셔야 돼요.
좀,
가는 쪽으로. 네, 그렇죠. 방금 방금 체중 다, 그렇죠. 다 가세요. 돌아오는 걸 너무 빨리 돌아오려고 하지 마세요. 둘, 멈춰 있어도 돼요. 네, 그렇죠. 각을 그렇게 자꾸 좁히면서 가야 돼요. 빠지는 거. 각 좁히면서 가서 그때 라켓 유지. 팍! 그렇죠. 둘, 좁히면서. 그렇죠.
아이고야.
거리감은 좁혔어요. 근데 스윙이 팍 안 걸리니까 그래요. 어.
네.
헤드를 안쪽으로 접히셔야 돼요.
음,
자, 하나, 저, 둘, 헤드 채세요. 둘, 자, 거리 좁히세요. 다시. 드라이브 거는 느낌을 잘 모르시거든요. 공을 꼭 지금은 길게 안 쳐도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공을 딱 이걸 앞으로 천천히 많이 굴리려고 하지 말고 조금 공 맞는 순간에, 이거는 추천을 드리진 않는데 너무 안 걸려서 지금 느낌만 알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돌리면서, 음,
자, 맞자마자 헤드를 안쪽으로 이렇게 탁 올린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바로,
자, 맞자마자 팍 올려보세요. 다시 둘, 그렇죠. 지금처럼.
오,
어, 셋, 오, 지금 나이스. 어, 그렇죠.
오, 오,
나이스. 여섯. 어때요?
좋아요.
<laughs> 거기서 드라이브가 걸린 거예요.
<laughs>
아까는 스윙을 너무 루즈하게 그냥 이렇게 쭉쭉 계속 쭉쭉 가져가기만 한 거예요.
아, 오, 네.
휘어지는 거 보고, 아, 그렇죠. 지금처럼 보고, 아, 이거 안 된 거. 차이 있죠?
네.
기다렸다. 밑에 들어가서. 그렇죠. 헤드가 밑에 들어가야 돼요. 밑에 들어가서. 다시 급하다. 밑에 들어가야 돼요. 밑에 들어가야 돼요. 어. 회전 둘. 자, 거기서 이제 골반 조금만 끌고 와보세요. 이제 몸 같이 쓰시는 거예요. 그 느낌의 골반.
같이 앞, 아, 네.
아까 느낌. 그렇죠. 지금 나이스. 지금. 그렇죠. 지금처럼 제가 앞에서 던져볼게요. 아까 팍 돌려서. 그렇죠. 몸 더 쓰면서. 네. 그렇죠. 방금 나이스요.
그렇죠. 방금도 괜찮았어요. 둘, 다시. 너무 멀다. 더 팍 가보세요. 셋, 그렇죠. 방금 정도로. 둘, 그렇죠. 그때 힘, 헤드. 셋, 그렇죠. 방금 나이스요. 넷, 다시. 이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몸을 가야.
어, 몸이 안 붙어지니까. 체중을 항상 써줘야 돼요.
아, 네.
앞발을 했으면은. 여섯. 그렇죠. 버틸 때 그립 쪽부터 돌아 나와서 일곱, 여덟, 오케이. 자, 가볼게요. 하나. 자, 쳐보세요. 크로스로 조금 더 가게 쳐보세요. 앞에 두고. 다시. 그렇죠. 방금 나이스요. 가까운 것도 스윙 돌아가야 돼요. 셋. 방금 나이스. 앞 두고 헤드. 여덟. 그렇죠. 방금 나이스. 자, 아홉. 그리고 꼭 팔꿈치를 이렇게 너무 여기서 이렇게 들고 멈추려고 하지 말고 이쪽으로 조금 더 넘어가도 돼요.
옆으로.
어, 넘겨보세요.
아, 네네.
조금 더.
넘어가게.
넘겨보세요. 안쪽으로. 들려고 안 해도 돼요. 팔꿈치를 너무 들지 마세요. 얼굴 밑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셋. 스윙 스피드 어디로? 확 가야죠. 그쵸? 여섯. 그렇죠. 돌아 나올 때 어디부터? 오, 팔꿈치가 너무 뾰족하게 들어오면 안 돼요. 조금만 더 집어 넣어보세요. 오, 방금처럼요. 자, 둘. 시. 자, 셋. 시. 그립 쪽부터 좀만 더. 여덟.
아이고.
다시. 그립 쪽부터. 아홉. 그렇죠. 열. 오케이. 어떠셨어요?
너무 힘들었지만 재밌었어요.
힘들었죠?
<laughs>
재밌었어요? 아, 그 아까 몇 번 왔었거든요. 그 채는 느낌이.
느낌이.
저 제가 처음에 딱 했을 때 되게 힘있게 쫙 가는 느낌 몇 개 들었었잖아요.
응. 맞아요. 느껴졌어.
그러니까 그 느낌을 조금 빨리 찾아야 공이 힘있게 가다 떨어질 거예요.
딱 그 떨어지는 그 느낌을.
지금은 스윙 스피드도 느린 것도 있고 발이 못 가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가까이 왔을 때도 아, 거리감을 조금 못 잡는 게 있긴 한데 어쨌든 자꾸 떨어지는 공을 치려면 그 느낌을 아셔야 돼요.
음. 맞아요. 네. 드라이브를 딱 알려주셔가지고 그걸 좀 응용을 해가지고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 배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